안녕하세요, 뷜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60초 60seconds 할게요. 새로 업데이트가 돼서 챌린지 모드가 추가가 됐어요. 클래식 모드는 그대로고, 자, 챌린지 모드, 연휴 모드, 허니문 모드. 연휴 모드는 얘네들로 일단 수집품 필수. 얘네 수집품 하면은 오! 크리스마스 모자를 보상으로 준대요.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단 저 가족 다 있었고. 신기하다. 이게 업데이트가 되는구나, 이 게임도. 자, 일단 자, 물 3병, 식량 3병. 일로와. 오랜만에 하니까 부담스러운데? 오, 야, 크리스마스 트리 있네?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됐었나 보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좋았어, 좋았어. 지도 어딨지, 지도? 지도. 저 방에 걸려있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진짜. 책 있어야 되는데, 가책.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됐어, 됐어. 책, 책, 책. 넣어, 빨리. 아, 뭐야. 아, 이것만 넣으면 끝이야? 이거 핵전쟁에서 살아남기라고 이렇게 핵전쟁 이제 60초 후에 터지는 건데, 그 전에 60초 안에 그 생필품 모아서 들어가면은 시작되는데, 아니, 이것만 모으면 되는 거야? 뭐야? <laughs> 뭐 이렇게 쉬워? 살아남을 필요도 없네? 챌린지 모드는 엄청 쉬운데? 도전 성공. 난 이제 이 상태로 살아남는 건 줄 알았는데 뭐야. 엄청난 업데이트였다. 이제 크리스마스 모자를 이제 이거 하면은 크리스마스 모자 갖고 시작하는 건가? 한번 해볼까? 뭐야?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근데 뭐가 업데이트 된 게 이런 액자 같은 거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안 데려가 얘? 아, 아직 시작 안 했구나. <laughs> 설렁설렁 합시다. 일단 크리스마스 모자 뒤에 곰인형 있네. TV를 뭐 이렇게 가구 배치가 이상한데 여기? 과연 크리스마스 모자가 적용이 돼 있을까요? 와, 이거 뭐 이런 그림들도 있었구나. 여기 장난감도 있네. 초코 케이크도 있고. 이 침대 뭐 이렇게 작아? 아닌가? 60초입니다. 60seconds. 일단 이거 확인만 해보고 일단 챌린지 모드 쫙 깬 다음에 다시 기본 모드 한번 할게요. 클래식 모드. 리틀 보이인가? 리틀 보이가 제일 쉬운 건가? 무슨 케이크 모드 있잖아. 크리스마스 모자 그냥 주는 거면 좋겠다. 뭐 챌린지 모드 엄청 어려운 건 줄 알았는데 그냥 거의 튜토리얼인데? 과연? 뭐야? 크리스마스 모자 장착을 아니면 내가 해야 되나 어디서? 잘 살아라. 737년 동안 보존할 수 있대. 개쩌는데? 아, 이거 내가 지금까지 한 그 <gasps> 어? 우와, 이거 내가 그동안 깬 도전 과제가 있네. 근데 이거 봐봐. 방사성 대피소를 정신병원으로 만드십시오. 아, 다 미친 사람 만드는 거구나. 벌레 사냥꾼. 테드의 수염을 유행에 맞게 다듬으십시오. 와, 이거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새로 생긴 건가? 테드 수염을 깎을 수가 있어? 집에 있는 장애물을 부수십시오. 건너편에서 들어오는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리틀 보이 난이도로 모든 모드에서 승리하십시오. 짜르봄바 난이도, 팻맨 난이도. 거래를 30번 마치십시오. 이거는 어떻게 강도에게 붙잡힌 가족 구해오십시오. 이거는 뭐지? 이거 강도에게 붙잡힌 가족 구하는 미션이 있나? 항상 아니오를 선택하여 승리하십시오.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수염을 도끼로 깎는 이벤트가 있어요? 나 처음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프로게이머. 진정한 게이머가 필요한 물건만. <laughs> 카드, 체스 뭐 이런 건가? 세련된 모자를 착용하세요. 잠깐, 이거 이 모자가 설마 모자를 낄 수 있는 그건가? 응? 뭐야? <laughs> 뭐야?
플래시 끄기. 모자 뭐야? 그거 낄 수가 없는 건가? 자, 일단 허니문 모드. 이거 하면 해변용 모자 준대요. 뭐지? 근데 저 모자들 얻어서 뭐 어떻게 쓰라는 거지? 일단은 와, 아까 연휴 모드는 그건 뭐야? 크리스마스는 트리 막 있었는데 여긴 트리 없네. 아, 뭐야, 뭐 시작했네? 왜 안 데려가? 아, 마우스 밖으로 나갔어. 씨. 침착해, 침착해. 어차피 이거 살아남는 게 아니니까. 체스판, 체스판. 너무 집착한가? 저기 카드도 있었던 것 같은데. 랜턴. 자물쇠. 망했다, 이거 망했다. 어딨어? 라디오, 라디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침착해, 침착해. 랜턴, 랜턴. 저 있다. 안돼! <laughs> 망했다. 아! 자물쇠! 아, 여보, 미안해. <laughs> 귀여워. 다 저 방에 있었는데. 침착하게 이번에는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다시 찾아봅시다. <laughs> 끝. 여보는 왜 안 오는 거야? 도도한데? 도전 실패. 이렇게 쉬운 걸 실패하다니. 다시. 챌린지 모드 근데 이거 쓰레기로 만들었네, 트로피를. 다시 제대로 할게요. 제대로 하고 60초 클래식은 노멀 난이도로 하겠습니다. 진짜 솔직히 60... 잠깐만. 오케이. 이거 위치 그대로네? 아, 아닌데? 잡을 수 없다. 뭐야, 시작했어? 얘들아 잠깐만. 아빠 갈 데가 있어서 안녕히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여보 나와 슈. 좋아. 이렇게 쉬운데.
라디오만 있으면 돼. 산책 좀 하다 갈까? 라디오 어디다 치웠어? 라디오 어딨어? 여보, 라디오 어딨어? <laughs> 잠깐, 없는데? 여보! 아, 이런. 아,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네. <laughs> 아, 나 왜 안 보이냐? <laughs> 아따, 아씨. 야, 안 보였어. <laughs> 와, 이게 정말 사람이 침착하지 못하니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안 보이네. 뭐야? 이거 씌울 수 있네? 아, 이렇게 직접 씌워야 되는구나. 우클릭 누르면 씌워지네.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너무 봐줬구만 그래요. 킁킁. 뚜뚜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해변 모자는 몰라나? 그럼 이따 클래식 하면 내가 또 우클릭으로 씌울 수 있겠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개꿀. 일로와. 박력 남편. 아유, 비켜. 먹어 빨리. 체스판 어딨어? 잠깐만. 저건가? 아, 여기 있네. 아, 너무 쉽네요. 들어가. 유히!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끝. <laughs> 뭐야. 선글라스도 있네, 엄마는. 챌린지 모드 딴 것도 열리나? 이렇게 이거 깨면? 챌린지 모드 일단 깰 수 있으면 다 깨볼게요.
모자만 주나? 이거는 아직 그냥 없는 건가? 제작자들이 아예 안 만들었나? 뭐 없죠? 자, 일단 새로 업데이트된 60초 챌린지 모드를 한번 해봤습니다.